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오늘 저희들은 함께 확실성의 주사위를 던져라, 확실성의 주사위를 던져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970년대 하버드 경제학자 존 케네스 갈브레이스는 현대사회의 특성, 특징을 불확실성의 시대, 불확실성의 시대라고 규명하였습니다. 바로 오늘날 우리들이 살아가는 이 시대가 바로 그런 불확실성의 시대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너무 예상치도 못하게 급변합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들이 또 나타나고 또 나타나게 됩니다. 얼마 전에 영국에서 목회하시는 목사님과 교제를 하게 되었는데요. 영국이 유럽연합에서 공식적으로 탈퇴한 게 2020년도 1월이라고 합니다. 영국 사람들이 우리가 유럽연합에 남아있는 것이 우리들에게 유익인가 손해인가 라고 고민하다가 투표해서 결론을 내린 게 떠나는 게 유익이다 해서 공식적으로 탈퇴한 게 2020년 1월인데 불과 몇 개월 뒤에 어떤 일이 일어났죠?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락다운이 일어났습니다. 그렇게 2, 3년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좀 나아지나 싶었더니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졌습니다. 그래서 영국은 상당한 치명타를 입었다고 합니다. 이런 일이 우리들에게 벌어질지 전혀 몰랐는데 오히려 더 큰 피해를 입게 되었다고 합니다. 오늘날 사회는 급변합니다. 예상치 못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많은 정보의 홍수로 인해서 혼란스럽습니다. 옛날 전통 매체는 통제하는 기관이 있었습니다. 필터링이 되어서 어떠한 특정한 정보들만 제공되었습니다. 근데 오늘날 어떻습니까? 각자 크리에이터들이 본인들의 정보들을 제작하여서 배포합니다. 그래서 오늘날 저희들은 많은 정보를 접하게 됩니다. 상충되는 정보들을 동시에 접하게 되다 보니 너무나 혼란스럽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급변하고 혼란스러운 상충되는 정보를 접했던 것은 오늘날 현대 시대뿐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바로 예수님 시대에도 이렇게 급변하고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공개 처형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것을 모두 다 알았습니다. 예루살렘에 사는 성도들이라면, 시민들이라면, 주민들이라면 이것은 하나의 팩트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이후에 일어난 것입니다. 그 무덤이 텅텅 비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빈 무덤에 대해서 상충되는 정보들이 돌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그 정보들 가운데는 다음과 같은 주장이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2절과 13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하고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주며 이르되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 아멘. 그들이 장로들과 종교 지도자들이 함께 의논하여서 어떻게 합니까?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줍니다. 그러면서 너희는 다음과 같은 정보를 퍼뜨리라고 합니다. 어떤 정보입니까? 우리들이 잠깐 잠들었는데 그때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훔쳐갔다. 그래서 이 정보를 만들어서 이 군인들을 통해서 이 정보를 배포합니다. 우리들이 잠들었는데 그때 예수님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훔쳐갔습니다. 근데 만일 돈을 받아도 이 군인들이 불안한 겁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군인들입니다. 총독의 명령하에 움직입니다. 근데 그들이 받은 임무는 무엇입니까? 이 무덤을 지키는 겁니다. 근데 결국에는 이 무덤을 지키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면 돈을 받았든 간에 그들은 결국에는 처벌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 종교 지도자들은 이것 또한 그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을 합니다. 마태복음 28장 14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만일 이 말이 총독에게 들리면 우리가 권하여 너희로 근심하지 않게 하리라 하니. 아멘. 만일 총독이 이 사실을 알게 된다면 너희들이 잠자고 있을 때 제자들이 훔쳐갔다. 그래서 너희들이 너희들의 임무에 실패했다라는 소식이 총독에게 전달되면 걱정하지 마. 우리가 커버 쳐줄게. 그러니까 너희들은 이 돈 받고 그냥 이 사실만 배포해줘. 그래서 예루살렘 백성들 가운데 퍼지고 있던 정보 중에 하나는 무덤이 텅텅 비어 있었는데 왜 비어 있었냐? 지키던 군인들이 자고 있을 때 제자들이 와서 그 시체를 훔쳐갔다라는 정보가 돌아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와 동시에 또 상충되는, 상반되는 정보가 동시에 또 돌아다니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바로 여인들이 퍼뜨리기 시작한 정보입니다. 이 여인들이 일요일 한 주의 첫날 아침 일찍 이 무덤에 갔는데 무덤이 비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천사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천사가 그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마태복음 28장 6절에서 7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아멘. 그 여인들에게 천사들이 말합니다. 그가 여기 계시지 않다. 그가 살아나셨다. 가서 제자들에게 전해라. 사람들에게 전해라. 무덤이 텅텅 비어있다. 왜? 그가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에. 그래서 이 여인들은 뛰어가서 제자들에게 전합니다. 그리고 이 소식이 예루살렘에 퍼지기 시작합니다. 예루살렘 주민들은 매우 혼란스러웠을 것입니다. 그들은 모두 팩트로서 예수님이 공개 처형당해서 돌아가신 것을 누구나 다 알았습니다. 그런데 3일이 지나고 나서 여러 가지 정보들이 접하게 되는데 서로 상반되고 상충되는 정보입니다. 시체를 누가 훔쳐갔다? 아니, 다시 살아났다. 이런 상반되는 정보 가운데서 그들은 혼란스러워합니다. 무엇이 사실이지? 무엇을 믿어야 하지? 그 가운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사울이라는 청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울이라는 청년은 이런 혼란스러운 정보 가운데 다음과 같은 결단을 내립니다. 오늘 본문 1절과 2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아멘. 사울은 어떠한 모습으로 있나요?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다. 제자들을 향해서 위협하고 살기가 죽이려고 하는 마음이 가득 차 있다. 그러면서 그는 어떠한 목표를 갖고 있나요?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을 만나면 그들을 잡아서 예루살렘으로 끌고 오려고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혼란스러운 정보 속에서 사울은 어떠한 선택을 했나요?
무덤은 텅텅 비어 있었는데 예수님의 시체를 제자들이 훔쳐간 것이다. 즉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것은 거짓 사실이다. 거짓이다. 허위 사실 유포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 시체를 어딘가 숨기고 있을 것이다. 그러니 이 제자들이 너무나 나쁜 사람들인 겁니다. 죽어있는 그 시체를 어딘가에 감추고서 다시 살아났다고 허위 사실을 퍼뜨리고 다니고 있는 겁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더욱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은 결단합니다. 내가 이 불확실성의 시대 가운데 확실성을 바로 잡겠다. 이 한쪽 주장을 하는 사람들을 다 잡아서 가둬버리면 이 상충되는 정보 가운데 진리인 하나의 사실만 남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도를 따르는 자들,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 하는 사람들을 다 잡아서 가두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울은 그러한 결론에 다다르게 하는데, 그런 결론에 다다르게 되는데 얼마나 신빙성이 있는 사람인가요? 그는 얼마나 교육을 받았고 얼마나 제대로 된 결단을 내릴 수 있던 결론을 도출할 수 있는 사람이었을까요? 사울은 본인의 교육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사도행전 22장 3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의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라. 아멘. 사울은 자신이 누구에게서 교육을 받았다고 하나요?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율법의 엄한 교훈을 받았다. 가말리엘 선생님에게 교육을 받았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가말리엘은 누구입니까? 얼핏 성경 어디선가 들어본 것 같지 않습니까? 사도행전 5장을 보면 가말리엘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바리새인 가말리엘은 율법 교사로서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는 자라. 공회 중에서 일어나 명하여 사도들을 잠깐 밖에 나가고 하고. 아멘. 가말리엘은 어떤 사람이라고 하나요? 모든 백성에게 존경받는 자라. 가말리엘 하면 사람들이 다 아는 겁니다. 아, 가말리엘 선생님. 그리고 가말리엘 하면 사람들이 어떤 반응입니까? 아, 대단한 분이시지. 정말 위대한 분이시지라는 반응을 보이는 겁니다.
옛날에는 오늘날처럼 그런 학교 제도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어떻게 교육을 받았냐면 위대한 선생님을 찾아가 그 선생님이 받아주면 그 선생님 밑에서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잘 아는 철학가들 있지 않습니까? 철학가들은 또 좋은 선생님 밑에서 교육을 받았던 겁니다. 소크라테스 밑에 누가 교육을 받았나요? 플라톤. 플라톤 밑에서 누가 교육을 받았나요? 아리스토텔레스. 아리스토텔레스 밑에서 누가 교육을 받았나요? 알렉산더 대왕. 학교가 따로 없기 때문에 위대한 선생님 밑에서 이렇게 교육을 받은 겁니다. 그렇다면 바울은 자신에 대해서, 자신의 교육 배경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나 가말리엘 선생님에게 교육받은 사람이야. 즉 오늘날 나 하버드 나온 사람이야 하면 다 아는 것처럼 그런 선생님이었다는 것입니다. 모든 백성들이 인정하고 존경하는 사람이었다. 사울이 나는 가말리엘 밑에서 교육받은 사람이야, 하버드 나온 사람이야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사울은 엘리트 교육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가 함부로 허튼 결론에 도달하지 않습니다. 그는 고민하고 고민을 해서 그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 저거 허위 사실이다, 뻥이다. 저 사람들 다 잡아 가둬야 되겠다. 그래서 이 결론을 위해서 사울은 상당한 열심을 냅니다. 자신의 많은 것을 쏟아붓습니다. 이 불확실성한 시대 가운데 내가 확실성을 제대로 바로 세우겠다라고 생각한 겁니다. 어느 정도 열심을 퍼붓냐면 사도행전 9장 1절에서 2절에 바울이 다음 사람을 찾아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구를 찾아갔다고 기록되어 있나요? 대제사장. 대제사장은 가야바입니다. 가야바. 가야바는 누구였냐면 사두개파였습니다. 사두개파. 그러면 사울은 어디 파였는지 아시나요? 아까 전에 가말리엘에 대해서 나올 때 바리새파라고 합니다. 그러면 가말리엘 밑에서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사울도 바리새파입니다. 사두개파와 바리새파는 서로 앙숙이었습니다. 서로 사이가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사울이 예수님을 믿고 나서 위험에 처했을 때, 곤경에 처했을 때 사두개파와 바리새파의 신학적 교리의 차이점이 있는 것을 알고 그걸 건드리고 툭 빠집니다. 서로 싸우게 만들고. 그러면 사울은 본인은 바리새파인데 앙숙인 대제사장 사두개파 리더를 찾아가서 뭘 합니까? 부탁을 합니다.
저에게 공문 하나 좀 써주세요. 왜요? 이것이 너무나 확실하기 때문에 본인이 숙이고 들어간다 하더라도 이것만큼은 꼭 해야 되는 겁니다. 바로 잡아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가야바 사두개파 대제사장을 찾아가서 공문을 부탁합니다. 그만큼 사울은 너무나도 그들을 다 잡아넣고 싶었습니다. 사울은 이 공문을 받아서 어디로 향하나요? 다메섹입니다. 다메섹은 예루살렘으로부터 250km 북쪽으로 떨어져 있었습니다. 오늘날 차가 있는 시대에 250km면 차로 운전해서 서너 시간이면 갑니다. 근데 2000년 전에 자동차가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250km를 걸어서 가면 얼마나 걸릴까요? 군대 다녀오신 분들은 다 행군을 해보셨을 겁니다. 그렇죠? 행군 아무도 좋아하지 않습니다. 한 20km만 가도 한 5시간 정도 걸립니다. 그러고 나면 막 쩔뚝거립니다. 물집이 500원짜리 물집이 생겨서 쩔뚝쩔뚝거리고 힘들어합니다. 근데 그렇게 20km 행군을 얼마나 해야지 도달할 수 있나요? 2주 동안. 아이고 하루에도 힘든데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2주 동안 해야지 도달하는 거리입니다. 걸어가지 않고 뛰어갔다고 쳐봅시다. 마라톤 40km입니다. 마라톤 목숨 걸고 합니다. 처음 마라톤 시작했던 사람, 군인은 쓰러져 죽었습니다. 목숨 걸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프로들도 두세 시간 뛰는데 그 다음날 또 뛰라고 하면 뛸 수 있을까요? 그 다음날 또 뛰라고 하면 뛸 수 있을까요? 이렇게 마라톤을 일주일 동안 계속 매일 뛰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도착하는 거리입니다. 즉 상당한 열심과 열정이 있지 않은 이상 다메섹이라는 곳까지 가가지고 그 사람들을 다 잡아오겠다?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사울은 너무나도 확신했습니다. 저건 가짜야. 내가 확실한 것을 바로 잡아야 되겠어. 이렇게 백성들이 혼란스러워하는데 이스라엘 전역의 사람들이 혼란스럽게 둘 수가 없어. 이렇게 헛사실을 유포하는 사람들을 다 잡아 가둬야 돼. 엄청난 사명감과 열정에 불타고 있었던 겁니다. 그렇게 확실성을 붙들고 나아가기 위해서 막 씩씩거리면서 가던 사울에게 갑자기 환한 빛이 푸 하고 비칩니다. 순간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쓰러집니다. 스톱! 멈추게 된 겁니다. 너무나 확신을 갖고 확실성을 갖고 나아가고 있던 사울에게 모든 것이 멈춰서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다음과 같은 음성이 들립니다. 오늘 본문 4절과 5절 함께 읽습니다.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아멘. 갑자기 앞이 보이지 않고 사울을 멈춰서게 하더니 사울에게 소리가 들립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아니, 도대체 누구신가요? 저는 저 가짜들 잡으러 가고 있는 중인데 도대체 누구신가요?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사울은 너무나도 확실했습니다. 확신했습니다. 예수는 죽었고 부활은 거짓이다. 그래서 이 거짓을 다 배제시키겠다. 다 없애겠다. 그것에 너무나 확신에 차 있었는데 그 순간 자신의 확신이 순간 무너져 내리게 됩니다. 왜? 자기의 귓가에 예수님이라는 사람의 음성이 들립니다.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그 예수는 정말 부활하셨다는 겁니다. 이 사울의 게임판에 예수님께서 부활이라는 주사위를 던지십니다. 나는 살아있어. 영생이라는 것이 있어. 나는 다시 부활했어. 내가 바로 네가 붙잡을 수 있는 그 확실성의 주사위야. 순간 사울이 자기가 만들어놨던 너무나 확실했던 그 세계가 무너져 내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다음과 같은 음성이 들립니다. 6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제부터는 네가 판단하고 네가 생각해서 너의 세상을 만들지 마. 스톱. 이제부터는 내가 너에게 어떻게 할지를 알려줄 거야. 너는 그대로 따라. 네가 너의 확실한 세상을 만들지 말고, 이 세상 너무 불안하다고, 불완전하다고, 불안하고 혼란스럽다고 네가 생각하는 완전한 확실한 세계를 만들지 말고, 그거 다 허튼 거니까 이제 멈춰서고 이제부터는 내가 알려주는 진실된 확실한 세상을 만들어 라고 말씀하십니다. 앞이 보이지 않던 사울, 겨우겨우 손에 붙들려 다메섹으로 갑니다. 그리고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를 보내서 다시 그에게 말씀하시고 인도하실 때까지 그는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그 자리에 가만 서 있습니다. 오늘날 세상은 불확실성의 세대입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들이 막 나타납니다. 급변합니다. 너무 불안합니다. 수많은 정보들이 쏟아져 나오게 됩니다. 서로 상충되는 정보들이 쏟아져 나와 어떠한 선택을 해야 되는지 너무 혼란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불확실성의 시대 가운데 우리들은 안전한 것을 찾고 싶어합니다. 확실한 것을 찾고 싶어합니다. 더 안전하게 게임을 플레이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주식시장에서 돈을 빼고 안전한 예금에다 넣는다고 합니다. 더 안전한 것, 더 확실한 것. 그것이 오늘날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마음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게임판이 불안한데 우리는 그 가운데 하나의 말처럼 불안해서 덜덜 떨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 우리들이 던져줘야 할 것은 바로 확실성의 주사위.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셨다. 영생이 있다. 이 세상은 급변해도 변하지 않는 진리가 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이다 라는 그 진리입니다. 그 진리를 붙들고 나갈 때 그때부터 예수님의 음성이 들리고 그때부터 진정으로 확실한 세계가 우리들의 삶 가운데 빚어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삶입니다. 우리들이 이 세상 가운데 불안에 떨고 있는 사람들에게 전해야 될 바로 소식이 있다면 사울은 그들에게 자신이 만든 확실한 세상을 전해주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만든 확실한 세상이 아닌 그건 언제든지 또 무너질 수 있기에 우리들이 이 세상 가운데 불안에 떨고 있는 이 세상 사람들에게 던져줘야 될 것은 바로 확실성의 주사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 변하지 않는 진리, 영생이 있다는 이 사실을 전하는 여러분과 저 되기를 소원합니다.